에? 왜요? 스이쿤 <laughs> 안 돼요. 스이쿤 저도 바꾼 거란 말이에요. 오빠님이랑 이모킹이랑 바꾼. <laughs> 아니 근데 뽀뽀코인 줬잖아. <laughs> 아니 그렇게 말하면 이상하지. 뽀뽀코인. 근데 나 마크가 아니고 포켓몬을 처음 해보는데. 빠바바바바바 빠바 포켓몬을 선택해주세요. 무조건 포켓몬 귀여운 거 해야 되는데. 나 무조건 팽돌이 아니면은 꼬부기였는데. 치코리타 국룰이라고? 응, 꼬부기 할 거야. <laughs> 어? 남봉 오빠다. 오! 오! 아니 몇 마리야? <laughs> 아니 뭐야? 기분 탓이야? 포켓몬 내보내기. 오! 마이 꼬부기! <laughs> 마이 꼬부기! 일단 귀여우니까 이겼어. 자, 포켓몬도 꺼냈겠다. 이제 뭘 하는 거지? <laughs> 야, 하나도 모르겠어! 하나도 모르겠어! 아, 하나도 모르겠어. 일단 좀 돌아다녀 볼까? 나랑 싸울 사람 구한다? 어? 꼬부기는 무엇을 할까? 싸운다. 바로 물대포. 바로 싸워. 바로 거품. 아, 이렇게 얻는구나. 야야야야. 오, 야야야. 오, 야. 잡자. 탈 수 있어. 나이스. 오! <laughs> 아싸! 탈 거 생겼다. <laughs> 야, 넘어가요. 얘 뭐야, 얘 뭐야. 나약한 스이쿤 뭐야. 이거 뭐야? 전설이야? 잡아야 돼? 뒤졌다. 아, 잡고 싶은데? 나 여기서 빨리 level up하고 하면 안 되나? 빨리 나에게 경험치를 내주고 떠나란 말이야. <laughs> 가자. 그래, 30대면 시도라도 가능하잖아. 시도라도 해보자. 오지게 오지게. 아, 우리 스이쿤 어딨니? 오라라? 나도 나 내 눈 앞에서 나와. 아, 내 스이쿤. 이? 아쿠아테리 개쎄. 어! 어! 야, 야, 내려와, 내려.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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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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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벨. 아씨, 좀 아픈데? 잠깐만. 가방, 볼. 제발, 제발 잡혀줘. 야, 니 피를 아, 카케. 더 때리면 죽을까봐 무서운데. 아. 아! 아니야, 아니야, 화내지 마. 야, 볼을 몇 개를 쓰는 거야. 아, 잡았다. 아, 저 거지 같은 쉘. 아니, 왜 이렇게 많이 먹어, 볼을. 진짜 아까부터. 아, 진짜 너무하다. 아, 진짜 볼 몇 개를 쳐먹는 거야, 이 돼지 같은 놈. 아. 어, 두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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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샘. <laughs> 나 캐릭터 뭐랑 바꿔야 되지? 잉어킹 두자고? <laughs> 너무 쓰레기잖아. 잉어킹하고 삼식이랑.
오케이.
<laughs> 이름에 카카오 택시야. <laughs> 뭐지? 이상하다. 와, 레벨이 내가 처음 키운 것보다 높아. 너무 속상해. <laughs> 거의 30개를 어떻게 내가 열심히 키운 것보다 높아. 개간지나. 나 하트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. 어머님 미쳤냐고요. <laughs> 아니, 어머님이 사진 보내줬는데. <laughs> <laughs> 아니, 비율이 왜 1대1이냐고. 어, 프린 오빠다. 아우. <laughs> 아우. 나 용만 몇 개야 지금. 진짜 나 드래곤 마스터야. 야, 넘어가요. 엄마님 제 레벨 때 파밍하고 사막? 사막 갔다 왔는데 쪼가? 에이. 마그마 사서 어디다 쓴? 근데 무슨 포켓몬이랑 바꾸지? 포켓몬 바꿀 거 없는데? 와우. 개못생겼어. <laughs> 불닭 먹고 다음날 닮았다고? 아, 본 적 있냐고? 본 적 있냐고? 에? 왜요? 스이쿤. <laughs> 안 돼요. 스이쿤 저도 바꾼 거란 말이에요. <laughs> 아니, 그런 게 어딨어. 나도 스이쿤 교환한 거라고. 교환했음 저도. 이몽킹이랑 바꿈. <laughs> 아니 근데 뽀뽀코인 줬잖아. <laughs> 아니 그렇게 말하면 이상하지. 뽀뽀코인 줬음. 뽀뽀코인 주고 이모킹이랑 바꾸긴 했는데 뽀뽀코인 줬음. <laughs> 아, 여기 다 있구나. 어? 자이 언니다. 어? 안돼! 3대를 이겨야 되는구나. 와, 오. 와, 이거 경험치 엄청 많이 준다. 미쳤는데? 민룡의 모습이? 누루루루루루루루루. 신룡됐다. 오. 와, 미꾸라지에서 조금 큰 미꾸라지. 아니, 이렇게 꿀인 장소가 있었다니. 아니. 백이다. 아. 야, 백이다. 아, 오늘 포포서버 여기까지 할 거야.
맞아, 내일은 전설의 포켓몬 잡아보자. 아, 내일 합방 있는데 근데. 아. 잠깐, 오늘 몇 요일이야? 아니, 벌써 토요일 끝나간다고? 말이 안 돼, 와. 내 시간 돌려줘. 내 시간 돌려줘. <laughs> 이거 어디 갔어? 어디 갔어, 내 시간. 내 시간 어디 갔어? <laughs>